등장을 하는 거야. 둘이 막 알콩달콩 말콩달콩 막 그러고 있는 상황에 들어왔어. 뿌리 박았냐고. 얼마나 불편해 보여. 그치? 봐봐. 내 얘 힘을 막으려면 이렇게 하고 얘가 일어났어. 간다. 이렇게 잡아야지. 어? 왜 그래? 그럼 얘가 이렇게 잡으면 가만히 있어 너는. 뭐 이러고 얘기를 하고 너도 이렇게 서줘야 되는 거야. 어?
그만 만나요. 그냥 가방을 사고
앉아.
오빠 가만히 있어.
너가 가. 네, 안녕하세요. 어, 방송연예학부 뮤지컬과 교수 원기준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어, 저와 함께 우리 학교로 오셔서 어, 뮤지컬 배우의 꿈을 키워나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의 특징은 뭔가 다른 학교와는 좀 다른 차별화를 좀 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좀 더 실습을 위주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더 이상 앉아서 배우는 그런 수업이 아니라 직접 몸으로 뛰고 마음으로 느끼는 그런 수업을 하는 학교입니다. 여러분, 어, 서울예술전문학교로 많이 많이 와주십시오. 환영합니다.